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께서 성경대로 이루시려고 우리 해운대순복음교회와 또 담임 목사님에게 국제교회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때가 되어지면 이렇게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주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리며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제 5명으로 시작하지만 오늘 들은 말씀과 같이 그 중에 모세와 같은 요셉과 같은 아이들이 나온다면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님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면 저희들도 힘을 다해서 섬겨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양육할 수 있도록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해운대 국제학교 제1기생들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김민하, 이진원, 이예준, 김하경, 이예지 순으로 저 앞에 와서 서주시길 바랍니다. 김민하, 이진원, 이예준, 김하경, 이예지, 이렇게 5명으로 시작하는데 얼굴을 잘 봐주시고 매일 우리 중보기도팀이 아니시더라도 우리 다 아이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입학 증서를 수여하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직접 수여해 주시겠는데요. 대표로 먼저 첫 아이에게는 내용을 제가 대신해서 읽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죠. 입학 증서. 이 김민하, 이 학생은 해운대 국제학교의 학생임을 증명합니다. 신명기 4장 10절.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심에. 해운대 국제학교 정경철 목사님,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음 이진원, 앞으로 나오세요. <laughs> 이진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 아이들이 다음에 모세와 같이 되는 겁니다. 다음 이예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 김하경, 김혜경 앞으로 나오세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이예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키가 크지만 이제 6학년 올라갑니다. 다음으로 3월 한 달 동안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교과서인데요. 3월 동안 한 달 동안 매주 이렇게 나가는데 몇 권 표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건요. 계속 넘겨주십시오. 예, 저 외에도 과목들이 있지만 처음 시작에는 저렇게 진짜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대표로 김민아와 김하경 두 학생에게 교과서 전달하겠습니다. 김민아, 김하경 앞으로 나오세요. 예, 김민아 먼저, 그리고 김하경. 참고로 저 책은 전부 미국 학교에서 사용하는 책들입니다. 차렷, 성도님들 향해서 경례. 예, 이제 담임 목사님 광고해 주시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서투른 것이 말이죠, 나중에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처음 하는 일이지만 하나님이 도우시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낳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국제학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힘으로 어려운 것이로구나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나는 쉽게 이렇게 시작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기도해 주신 분들이 계시고 또 도와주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하기 때문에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엊그저께는 우리나라의 유명한 원동현 박사하고 말이죠, 한참 통화를 했는데 또 이분도 시간이 되는 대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우리 학교를 도와주시겠다고 그러는데 이분은 또 이제 자기의 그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꼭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만 아무튼 하나님이 하시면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도 또 하나님이 이렇게 시작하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이와 같은 결과를 낳게 하시라고 우리 기대하면서 우리 한번 출발을 해보십시다. 박수 한번 하세요. 할렐루야. 네.
예, 그리고 이제 더 기도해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일을 시작하겠다고 1월 1일 0시를 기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 또 이렇게 갑작스럽게 주여 새 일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가 맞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방법이나 또 여러 가지 준비가 주여 여러 가지로 미비하고 서투르게 그지없지만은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같은 사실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국제학교 문제 때문에 주여 태평양을 세 번씩이나 주여 왕래를 했고 또 여러 가지로 알아봤지만은 우리 힘으로는 역부족이라고 하는 것을 절감을 했는데 하나님 이제 시작을 합니다. 네 시작은 미화가 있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고 하신 말씀이 주여 우리 국제학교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주여 세우신 우리 목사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옵시고 아무쪼록 주여 아는 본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틀을 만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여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옵시고 또 우리의 남은 생애 전체가 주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릴 수 있는 같은 아름다운 생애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또 주여 오늘 저녁에도 이렇게 정성스러운 헌금을 드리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사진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역사적인 순간이네. 김 목사님들이 이리 서고요. 해당되는 분 저쪽으로 서세요. 하려면 요 앞에다가 자막도 좀 붙이고 그랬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갑작스럽게 한 일을 안 와서 그런 줄로 아세요. 예, 그리고 이제 점점 예, 내가 느끼기에도 말이죠. 하나님이 도우시면은 저 금년 가기 전에 2021년 또 내에 자리가 잡히고 또 서로 들어오려고 하는 어떤 학교가 되어질 것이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제 국제적인 이와 같은 인물들이 나오게 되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기대해 보십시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내일 총회 일이 있어서 그동안 못 가고 못 가다가 총회 가가지고 저 우리 서울에 있는 신학교 입학식에서 설교를 도봉구에서 마치고, 그리고 강원도 횡성에 가가지고 내일 저녁 자고, 그리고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화요일 날 내려오게 될런지 수요일 날 내려오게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모처럼 시골 사람 서울 가는데 돌아올 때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주여 삼창하시고 함성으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